자, 안녕하세요. 제입니다. 자, 지금 게시판이 엄청나게 뜨거워졌어요. Abusing 제재해라. 뭐 제가 힘은 없겠지만 나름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만들었었습니다. 근데 공지가 떴다는 거예요. 지금 공지 게시판에 세력 점수 비정상 획득 관련해서 세력 점수 초기화, 게임 이용 제한 등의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라고 썼는데 이게 지금 5일밖에 안 남았거든요. 5일밖에 안 남은 상태에서 또 이런 식으로 어영비영 넘어간다. 저는 게임 접겠습니다. 제가 지금 되게 강력하게 나가는데 저도 되게 강력하게 지금 말을 하고 있죠. 제가 수많은 게임들의 abusing 영상을 만들었는데 그 abusing을 즉각 처단한 게임 회사가 있고 처단하지 않은 게임 회사가 있습니다. 근데 넷마블이 처단하지 않은 게임 회사로 남기를 전 바라고 싶지 않아요. 유저들에게 제가 아스달연대기 열심히 하겠다라고 약속을 한 것만큼 요거를 제재 안 하면 저도 방송 접겠습니다. 다른 게임 가겠습니다. 그리고 고객센터로 지금 신고를 하라고 하는데 저희한테 영상 자료 증거들이 굉장히 많아서 신고도 하고 제가 영상도 또 만들었어요. abusing에 관한 영상도 만들었는데 1차로 조치를 했다는 거예요. 1차로 세력 점수를 초기화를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대놓고 유저들을 조롱하면서 똑같은 abusing을 또 했다. 이 두 번째는 저는 정지라고 보거든요. 그 게임이 그 특정 캐릭터가 돈을 많이 썼다는 이유로 특혜를 준다. 넷마블 이미지에 굉장히 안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강력하게 abusing을 이렇게 방치하는 게임 회사와 같이 게임하고 싶은 생각이 1도 없어요. 앞으로 6월 달에 내일 레이븐도 나오고 로드9도 나오고 많은 게임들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유저들하고 약속을 지키게끔 만들어 주세요. 이 5일밖에 안 남았는데 100만 다이아 다 주고 나서 그때 뒤늦게 또 이 논란이 되지 마시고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저 개인만의 문제가 아니라 열심히 돈 쓰면서 게임하는 사람들 진짜 바보 만드는 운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게시판이 굉장히 뜨거워요. Abusing을 차단해 달라라는 게시판이 뜨거운데 뭐 신고를 하면 뭐합니까? 여지껏 제가 저희 여러분들이 신고를 했어도 별다른 조치가 없었어요. 이 처벌이 미약하니까 똑같은 짓을 또 하는 겁니다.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는 말이 있어요. 왠지 아세요? 자기가 한 행동이 잘못됐다고 생각을 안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벌이 약하니까 똑같은 짓을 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증거 영상, 음성, 내용, 그리고 abusing을 판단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데 킬 로그만 봐도 나오고요. 이 게임 서버에 있는 분들은 누구랑 누구랑 연합인지 다 안다고요. 그 연합을 일렬로 세워놓고 죽이는데 그게 abusing이 아니고 뭡니까? 게임 좀 해본 사람이면 다 아는데 게임사가 이거를 판단을 못한다? 이거는 굉장히 저는 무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서버에서도 저희가 신고를 해서 한 번에 세력 점수 초기화가 됐는데 강력한 정지를 촉구하면서 아스달에서는 그런 불명예스러운 넷마블은 abusing을 방치하는 그런 회사로 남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abusing으로 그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로 스트레스 많이 받았고 다른 서버에서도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텐데, 이런 것들이 좀 공지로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즉각적인 처벌이 좀 떨어졌으면 좋겠다는 의미로 제가 영상을 한번 더 만듭니다. 그래서 많이들 고생들 하셨을 텐데 넷마블도 어떻게 운영하는지 제가 끝까지 지켜보고 있겠습니다. 이상 제이였습니다.